안녕하십니까. 트로나폴로스의 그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을 저는 학창 시절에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책은 그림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또 글도 작고 또 내용은 굉장히 깊고 해서 아, 이 책 참 좋은 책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 책의 내용을 생각해 볼 때 굉장히 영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 책의 내용에 보면 어, 줄무늬 애벌레와 어, 노랑 애벌레가 등장을 합니다. 예, 줄무늬 애벌레가 어, 나무에서 어, 태어나서 나무 잎을 갉아먹고 살다가 어느 날, 야, 이 내가 살고 있는 나무 위에 말고 나무 밑에 가면 또 다른 세계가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나무를 내려오게 되는데, 나무 밑에 내려와 보니까 엄청나게 큰 기둥이 하늘을 향해 쏟아져 솟아 있는 것입니다. 그 기둥을 자세히 다가보니까 수많은 애벌레들이 얽히고 얽혀서 위를 향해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도 야, 저 기둥 위에는 뭔가가 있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다른 애벌레를 밟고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 위로 올라가다가 그는 노란 애벌레를 만나게 됩니다. 한 중간쯤 갔을 때 노란 애벌레를 만났는데 어, 위를 향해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 앞에 있는 누구든 밟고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는 노란 애벌레마저 밟고 올라가는 그 모습이 너무 어, 고통스럽고, 아, 그것은 아니다 싶어서 결국 다시 노란 애벌레랑 땅으로 내려와서 둘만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이 줄무늬 애벌레의 머리에는 저 기둥 꼭대기에는 뭔가 내가 알지 못하는 세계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떠나질 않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그 노랑 애벌레의 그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 기둥 위를 향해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 남은 이 노랑 애벌레는 늙은 애벌레를 만나게 되고, 어, 늙은 애벌레가 나무에 꼬치를 틀고 어, 나비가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는 나비가 되려고 그래. 너도 나비가 될 거야. 예, 그 정말 늙은 애벌레의 그 나비로 변하는 모습이 어, 노란 애벌레에게는 어, 계기가 되어서 어, 그도 꼬치를 틀고 어, 나비, 노란 나비가 되는 것입니다. 어, 주, 그 기둥을 올라갔던 그 줄무늬 애벌레는 기둥 꼭대기쯤 가서 아주 충격적인 소식을 어, 듣게 됩니다. 기둥 위에서 올라간 애벌레들이 말을 하는 겁니다. 아니, 기둥 위에 올라와 보니까 아무것도 없잖아. 예, 그렇죠. 우리가 세상에 최고가 되면 뭔가 있을 것 같지만 최고가 돼도 아무것도 없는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큰 실망을 느끼고 줄무늬 애벌레가 내려오게 되는데, 그때 노랑나비가 다가와서 자기에게 뭔가 무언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거죠. 그 노랑나비를 자세히 보니까 바로 자기와 그렇게 가까이 있었던 노란 애벌레가 변했다는 것을 알고 노랑나비의 인도를 따라서 그는 그 꼬치를 튼 자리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 꼬치에서 나비가 되는구나. 예, 애벌레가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꼬치를 틀어야 되고 애벌레의 삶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 저도 어, 정말 그 오랜 시간 어, 애벌레로 살았는데 나비로 사는 삶을 보고 저도 정말 나비가 되었습니다. 어, 이 줄무늬 애벌레는 어, 꼬치를 틀고 그 꼬치에서 노랑 호랑나비가 되어서 이 꽃 저 꽃을 날아다니면서 꽃가루를 묻혀주고 꽃들에게 생명을 전해주는 그런 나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이야기는 정말 어, 바로 저의 이야기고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어, 정말 우리는 애벌레처럼 높은 곳을 향해서만 올라가려고 했고 남들보다 잘 되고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아지고 그것이 인생의 목표인 줄 알고 그렇게 어, 정말 앞만 보고 달려왔던 것이죠. 그런데 어떤 애벌레는 꼬치를 털고 나비가 되는 것입니다. 예, 저는 그 애벌레 나비, 나비를 보았습니다. 예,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어, 박옥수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분은 세상의 다른 어떤 사람하고도 달랐습니다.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고 필요한 모든 걸 하나님께 구하며 사는 분이었습니다. 심지어 집을 얻는 것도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걸 보았습니다. 아니, 기도한다고 집이 생기나? 예, 사람들 말처럼 기도한다고 집이 생기나 돈이 생기나 쌀이 생기나, 차라리 내 주먹을 믿어라. 어떤 사람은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저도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뭐 하나님 믿는다고 뭐, 뭐, 뭐가 생겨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목사님은 청년 시절에 집을 얻기 위해서 매일 집을 보러 다니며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집을 주십시오. 근데 어느 날 그 버스 안에서 영국 선교사를 만나게 됐는데 그 영국 선교사님과 서툰 영어로 대화를 이렇게 나누었는데, 당신 뭐 하는 사람입니까? 어, 선교사입니다. 지금 무슨 뭐 하고 있습니까? 예, 여행 중에 있습니다. 무슨 여행입니까? 예, 그냥 구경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당신 당장에 영국으로 돌아가십시오. 당신 같은 선교사가 한국을 망치고 있습니다.
예, 그 이야기를 들은 선교사님은 당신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나는 전도자입니다. 예, 어디에 삽니까? 저는 아주 시골 한 구석에 살고 있습니다. 내가 당신 사는 곳에 가봐도 됩니까? 예, 가도 됩니다. 그래서 같이 그 악곡이라는 아주 골짜기에 일주일 머물면서 어, 선교사님은 우물물이 없어서 도랑물을 마시면서 배탈이 났고, 또 목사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성경을 읽고 오후에 전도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에 큰 감동을 얻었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고 미스터 박, 나는 당신하고 일주일 있는 기간 참 많은 걸 보았습니다. 당신한테 배울 게 너무 많습니다. 내가 당신하고 일 년만 같이 살면서 전도를 하고 싶은데 같이 살 수 있겠습니까? 아니, 왜 나하고 같이 살려고 합니까? 예, 그러면 내가 많은 걸 배울 것 같습니다. 아, 나한테 배울 게 뭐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예, 한 가지 제한이 있습니다. 당신은 선교사고 선교비가 본부에서 오니까 당신 집에는 양식이 많고 먹을 게 많은데 나는 기도를 하고 살아야 되니까 우리 집에는 먹을 것도 없고 양식도 없고 어, 빵이 떨어질 때도 많습니다. 당신 집에 양식이 암만 많아도 내가 굶고 있어도 당신은 나를 안 도와줄 수 있습니까? 아, 예, 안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거 약속하면 내가 정말 당신과 같이 지낼 수 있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그렇게 둘은 헤어졌는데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영국 선교사님은 어, 목사님이 계신 그 악곡이라는 시골에 차, 다시 찾아왔습니다. 미스터 박, 기뻐하십시오. 선교의 본부에서 돈을 보내왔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돈으로 김천에 집을 얻었다고 합니다. 예, 아, 정말 기적같이 집을 얻은 그 간증은 제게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얻은 집 주인이 하도 도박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집마저 잡혀서 도박을 하게 되었고 집이 은행에 넘어가서 집을 비워줘야 될 형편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 목사님은 또 집을 얻어야 되는데 돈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한 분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 시내가에, 시내에 좋은 도로변에 이 층 집이 있는데 그 집을 하나님에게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집 주인을 만났는데 알고 보니까 장, 한 교회의 장로였던 것입니다.
그 장로님은 목사님의 사정을 듣고 하나님의 종이 이 집을 쓰시겠다는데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돈 가진 거 얼마라도 걸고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예, 목사님 그때 돈이 한 푼도 없었는데 어, 당신도 모르게 팔만 원을 주겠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팔만 원 그 당시 상당히 큰 돈이었는데 아, 왜 내가 팔만 원을 이야기했을까 후회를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예, 하나님 팔만 원을 주십시오. 팔만 원을 주십시오. 기도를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어떤 아주머니가 돈 사만 원을 싸가지고 목사님에게 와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 그 아주머니는 자세히 보니까 그 집을 얻기 전에 여러 집을 이제 찾아다니다가 한 집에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걸었는데 어, 불가피하게 그 집에 들어갈 수 없어서 돈을 돌려달라고 하니까 그 집이 너무 빚이 많은 집안이라서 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없는 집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돈을 받으려고 줄을 서 있는데 결국 계약금마저 포기를 하고 어, 다른 집을 얻게 되었는데 그 포기한 집 아주머니가 돈이 갑자기 사만 원이 생긴 겁니다. 그 사만 원을 들고 집에 가면 빚쟁이들이 여기저기서 찾아와서 돈을 챙겨갈 텐데 목사님 그 돈 사만 원을 이 아주머니는 갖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물어 물어서 돈 사만 원을 들고 그 목사님이 계신 곳으로 와서 죄송합니다. 일찍 돌려드렸어야 됐는데 늦었지만 아, 내가 제일 먼저 돌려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하면서 돈 사만 원을 돌려주시면서 너무 정말 죄송해 하면서 주고 가셨던 것입니다. 예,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돈이 한 푼도 생기지 않았는데 팔만 원을 주겠다고 말을 하고 나서 나흘째 되었을 때 사만 원이 생겼고 또 국민은행 은행 그 지점장이 아, 당신 젊은 사람 너무 안 됐습니다. 우리가 꼭 당신 그 보금자리를 뺏는 것 같아서 미안한데 이사 비용이라도 얼마 드릴 테니까 이사를 해 주십시오 하면서 돈 만 원을 주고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만 원이 생긴 거죠. 어, 또, 또 친구분이 목사님의 어려운 사정을 알고 친구야, 친구 좋다는 게 뭐냐? 내가 여윳돈 이만 원 있는데 니한테 줄 테니까 네가 쓰고 돈 생기면 갖고 안 생기면 뭐 없으면 안 갚아도 된다 하면서 이만 원을 주어서 칠만 원이 되고 주변에 있는 분이 자신의 가진 돈을 다 모아서 팔만 원을 만들어서 그, 어, 이렇게 도로변에 있는, 어, 새로 지은 이 층 집에 이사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아, 세상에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이 있구나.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집도 주시고 또 아내도 주시고 자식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걸 주시는구나. 예, 그래서 저는 그 나비로서 사는 삶을 저도 배우기로 했습니다. 예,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어, 제가 눈이 한 번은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영 점 오, 영 점 이가 돼서 안경을 맞춰 썼습니다. 어, 그런데 안경을 쓰니까 너무 불편한 게 많은 거죠. 아, 내가 안경을 안 쓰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눈은 한번 나빠지면 안 좋아진다는데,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 내 눈을 하나님은 좋게 할 수 있습니다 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예. 그리고 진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 제 시력이 일 점 오, 일 점 이가 됐습니다. 어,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잘 믿지 않는데, 예, 제가 지금도 책을 읽을 때 안경을 안 끼고 책을 읽고 있습니다. 또 한 번은 제가 두통이 아주 심해서 두통이 심할 때는 타이레놀을 하나씩 먹는데 한 번은 두통이 타이레놀을 먹어도 낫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 아내가 두 알을 먹으면 된다 해서 두 알을 먹었는데, 예, 머리가 아플 때마다 타이레놀 두 알을 먹으면 나았습니다. 근데 언제부턴가 두 알로도 낫지가 않았습니다. 그럼 세 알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세 알, 네 알, 다섯 알, 여섯 알 계속 타이레놀이 늘어나고 제가 약에 중독이 될 것이 너무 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을 끊기로 생각을 하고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제가 편두통이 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그건 뭐 약이 없습니다. 참아야 됩니다. 세상에 의사 선생님 그런 이야기 하는 걸 듣고 제가 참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 제가 참고 참고 참았는데 어느 날은 이십사 시간 동안 머리가 아파서 밤새도록 머리가 아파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야, 사람이 이래 아프면 죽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야, 이렇게 아프느니 죽는 게 낫는, 낫겠구나. 근데 그때, 아, 내가 하나님 있잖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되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저한테 기도만 하지 말고 믿어라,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나님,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이제 나은 겁니다. 아파도 나았고, 더 열 배로 아파도 나았고, 진짜 뭐 내가 터져도 나는 나은 겁니다. 하나님, 나 그렇게 이제 믿고 지내겠습니다.
예, 저는 기도를 했고 하나님이 믿으라고 해서 그래 기도한 걸 하나님 들어준 줄로 믿고 정상적으로 생활을 했는데, 예, 삼 일쯤 지났을 때 깨끗하게 나은 제 자신을 보게 되었고, 어, 저는 그 뒤로 한 십 년 이상 지났는데 타이레놀을 단 한 알도 먹지 않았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제 눈을 좋게 해주셨고 제 편두통을 고쳐주셨고 또 작년에는 오십견이 왔는데 오십견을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 믿으면 밥이 생기나 떡이 생기나 돈이 생기나 에이그 하나님 그 말라고 믿어 쓸데없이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 예, 애벌레의 삶이 있다면 나비로서의 삶도 있습니다. 애벌레는 기어다니면서 다른 사람보다 다른 애벌레보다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발부둥을 치는 것이 애벌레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나비가 되면 날개를 펴고 훨훨 날아다니면서 이곳에서 저곳으로 가면서 꽃가루를 묻혀주고 또 씨앗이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만들어서 꽃들에게 희망을 전해주는 것이 나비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나비의 삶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 나도 나비가 될 수 있구나. 나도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구나. 예, 저는 정말 이 믿음의 세계를 알고 나서 제가 병에서만 나은 것이 아니고 정말 많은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저 사람이 저걸 몰라서 그래. 몇 마디 이야기를 해주면 마음의 방향이 틀어지고 또 절망에서 벗어나 소망을 얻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가족이 아주 불화한데 가족이 화목하게 되고, 아, 그것이 너무 행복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야, 내가 다른 사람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 그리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그런 사람도 변해가지고 소망을 줄 수 있도록 이끌어 줄 수 있는 내가 나비가 되었구나. 예, 마침 늙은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모습을 노랑 나비가 보고 노랑 애벌레가 보고 노랑 애벌레도 꼬치를 들고 노랑 나비가 되는 것이죠. 또 그걸 보고 줄무늬 애벌레도 어, 꼬치를 틀고 이렇게 호랑나비로 변화를 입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혹시 애벌레로서 사는 사람 말고 나비로 사는 사람을 본 적은 없습니까? 예, 저는 어, 어떤 분이 어, 아, 나는 그 교회 다니는 어, 아무개 집사님을 보니까 야, 그 집사님은 진짜 나하고 다르더라. 그 집사님은 나보다 훨씬 어려운데 그 어려움을 믿음으로 다 이겨내고 행복하게 사는 걸 보니까 야, 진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집사님을 보면 하나님이 계신 걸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고, 그래서 그 집사님이 하자는 대로 교회 가자면 교회를 가고 자기도 그렇게 따르다 보니까 죄사함을 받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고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애벌레로 사는 삶이 있고 나비로 사는 삶이 있는 것입니다. 애벌레로서 사는 삶을 버리고 나비로 사는 삶에 들어가면 이제 더 이상 세상 사람들이 쫓아가는 그 세계를 쫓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날개를 펴고 이 꽃에서 저 꽃으로 날아다니면서 꽃들에게 희망을 전해주듯이 이 사람 저 사람의 마음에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 정말 어, 나비, 나비로서 우리는 처음부터 나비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사람입니다. 어, 성경에 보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인간은 거듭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하늘에 속한 영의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졌는데 우리는 그 사실을 잘 모를 때 육에 속한 삶을 살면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삶이 마침 전부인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나비가 될 수 있을까요? 예, 예수님은 우리에게 나비가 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 정말 예수님은 이 땅의 왕이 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어, 내, 내, 내 나라는 어, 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잡히실 때 도망을 가지 않고 순수히 어, 정말 로마 군인에게 체포가 되었고 그리고 십자가형을 당했습니다. 왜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성경에 보면 어, 예수님은 아무 죄를 짓지 않으신 분이다. 근데 죄를 짓지 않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사형을 당하셨, 당하셨다면 어, 하나님이 부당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어, 정말 불의의 하나님이 아니신 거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죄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입니다. 어, 그럼 예수님이 도대체 죄도 안 지었는데 무슨 죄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세상 죄, 우리 인간들의 죄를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담당을 시켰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는 내가 지었는데 하나님은 그 죄를 예수님에게 다 전가를 시켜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게 하셨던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시골에 사는 부모님들이 계신데, 어, 부모님들이 전화를 하고, 어, 이렇게 돈이 아까워서 전화도 잘 못하고 그렇게 살 때가 있고, 또 부모님들이 돈을 아끼려고 전기도 제대로 안 켜시고 이렇게 살 때가 있어서 자식들이 엄마, 아버지 제발 그러지 마세요. 돈 우리가 낼 테니까 전화 마음껏 하세요. 또 전기 필요할 때 마음껏 쓰세요. 그러면서 그 자식들 통장에서 돈이 자동이체가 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놓으면, 어, 부모님이 돈 전화를 하고 부모님이 전기를 쓰는데 돈은 아들 통장에서 딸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아무 뭐 돈 걱정할 필요 없이 자식이 돈을 다 내주니까 전화도 하고 전기도 쓰고 그렇게 사는 것처럼 우리가 매일매일 죄를 짓고 사는데 하나님은 그 죄값을 예수님에게 다 돌려서, 야, 예수야, 저 인간들 죄 안 짓고 살 수가 없는데 네가 저 인간들의 죄를 다 담당을 해라. 예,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모든 죄값을 담당하시고, 어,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그 십자가형 사형을 내려서, 어, 죄는 우리가 지었는데 죄값은 예수님이 다 받아서 십자가에 죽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한 증거입니다. 왜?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우리 인간의 죄가 다 건너갔기 때문에 예수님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살려두셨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왜 김정은이, 김일성이 같은 놈에게 천벌을 내리지 않나? 예, 하나님이 천벌을 내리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김일성이나 김정은이나 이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예수님에게 다 돌려서 예수님이 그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죄를 두 번 벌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벌을 안 받았다면 우리가 벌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벌을 안 받아도 되는 거죠. 예, 도시에 사는 아들이 시골에 사는 부모님 전화요금을 내주면 부모님은 더 이상 전화요금을 안 내도 되는 것입니다. 어, 부모님의 전기요금을 내주면 부모님은 전기요금을 안 내도 되는 겁니다. 내가 썼으니까 내가 꼭 내야 되는 게 맞지만 아들이 내줬으면 나는 안 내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듯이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내가 벌을 받아야 마땅하지만 그 벌을 예수님이 받아 주었다면 내가 벌을 안 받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내 벌을 받아 주었는지 안 받았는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건 바로 성경에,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성경에 뭐라고 기록을 해놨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짊어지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가 죄를 지은 것이 아니고 세상 죄, 세상에 있는 모든 인간들이 지은 그 죄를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다 돌렸기 때문에 그 죄를 예수님은 덮어쓰시고 그 세상 죄 때문에 십자가 사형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죄에 대한 벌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끝이 난 것입니다. 그럼 세상 죄가 뭡니까? 이 세상 시작부터 이 세상 끝까지 인간들이 짓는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죄가 세상 죄인데, 그러니까 인간이 짓는 죄, 살인한 죄, 간음한 죄, 도둑질한 죄, 낙태한 죄, 뭐 싸움질한 죄, 욕한 죄, 하나님을 대적한 죄, 뭐 그런 모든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대신에 벌을 받아 주셔가지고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을 다 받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한 심판을 안 내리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안 받으셨다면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 받았으니까 우리는 더 이상 죄에 대한 벌을 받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 정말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하셨습니다. 아들이 어, 엄마 어, 전화요금을 내주면 엄마는 전화를 쓰지만 전화요금을 안 내도 되는 것처럼 정말 예수님이 우리 죄에 대한 벌을 받아주셨으면 우리는 죄를 지었지만 죄에 대한 벌을 안 받아도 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 죄를 대신해 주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나비로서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벌받아 주신 겁니다. 너희들은 이제 땅에 속한 자가 아니야. 너희들은 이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야. 너희들은 이제 하늘나라를 훨훨 날아다니면서 사는 꽃들에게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된 거야. 예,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어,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이 받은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해보시길 바라고, 또 여러분 속에 일하신 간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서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그런 삶을 사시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 애벌레가 아니라 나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서도 다른 사람이 하늘에 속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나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나비로서의 삶을 여러분이 아주 힘있게 재미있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